녹화는 시작되었다. 나는 오늘 헤카림에 걸렸지. 달릴 것이다.
녹화를 보자게다.
<clears throat> 녹화를 도착했다.
안녕.
환희 hi.
넌 왜 여기 있냐? 일 안 하고 뭐해?
어?
일 안 하고 뭐해?
왜?
<laughs>
퇴근하니까.
일하러 가. 왜 일 안 하고 뭐해?
일 층.
넌 일이나 하러 가.
야, 일 동안 너무 일을 시키지 마. 너도 일 그만하고 싶어.
일 층 조졌다.
더 하러 가. 넌 일하러 가버려 그냥.
내 동, 내 동생 오늘 일 안 나갔는데, 쉬었는데 그냥
지금 일하고 있어.
원래 오늘 쉬는 날이.
아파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아니 그냥 아파가지고 그냥 놀았어, 이거.
어, 좋겠다.
<laughs> 하바.
저녁에 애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갔더니 그냥 오늘 일 안 간대. 애가
아, 나도 아프고 싶다.
아파가지고 일을 안 가.
우리는 다 환자들이라
야, 이 있어?
없는다. 응?
뭐가 이 있어?
달릴, 달릴 준비해.
나 여기 이 있어.
알 준비?
나 튕김. 정확하게 나 혼자 나감.
아, 살려주세요!
잘 죽어.
안 죽는다.
아니 우리 왜 다 감수야?
네, 한 번 나왔다 들어와야 돼.
힘을 어떻게 가더라?
헌이나. 헌인 한 번 나왔다 들어와야 돼.
그거?
나 계속 튕김.
뭐라? 어?
달릴 준비 됐습니까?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아직이요. 아, 이속 버프 주려 했는데.
아니요. 지금 가면 죽어요.
<laughs> 현명하시네.
사람은 현명해야 해. 아니야, 사람 현명하면 안 돼. 네, 현명하면 안 돼. 제가
저기요! 저기 뭐야, 뭐야.
좋았어.
아, 선취점 먹었네, 다행히.
아, 쿠라카오 먹었네, 다행히.
자야 죽여!
야, 이번에 자야라칸 괜찮더라?
어,
라칸 하기 쉽던데? 해보니까.
어, 은근히 쉬워, 걔.
형, 이후 버프 준비됐어?
버프, 뭐야, W가 이속이지.
응.
하나, 둘, 셋. <laughs> 미친놈아.
아니, 너가 우리 집 룰루를 괴롭혀. 이게 감히 우리 리기 폭쟁이 깜짝이야 죽여줘.
잠깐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 완벽했다.
이속함.
아,
조졌네. <laughs> 조졌네.
님들, 자발의 칼림, 자발의 카림 보여드림.
얘 달리는데 그냥? 조졌.
님들 자발의 카림 보여드림.
야, 우리 조졌어. 헤카림 자살만 해. 야,
자발의 카림.
트롤이네.
얘 자살이야. 야, 달릴 준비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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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옆방.
애들이 안 왔어. <laughs>
얘, 나, 얘 나와볼게요.
하나, 둘.
둘, 셋, 또.
<laughs> 뭐하라.
이번엔 너냐? 뭐, 더블 킬이다.
나 죽는다, 잉.
달걀화. 그대로 사망.
야, 살해줬습니다. 야, 쏘라카야, 쏘라카 일 대일 맞짱 싸면 돼. <laughs>
아! 안 돼.
아! 어디가 나서요.
아. 둘 다 피일인데? 나 너무 슬픈데? 어. 기분 나빠. 빨리 템을 세팅, 세팅해야겠어. 파리 타임. 떠나지 않나. 지루해. 왜 지루한지. 음.
오늘 아빠가, 야, 아빠 왔거든? 아빠가 나 오자마자 야, 너 투표했냐 이러는 거야. 안 했단 말이야?
어?
안 했단 말이야.
뭐라고?
했다.
어?
투표했냐 물어보는 거야.
아, 또.
투표. 그러니까 안 했다 했니까 나오래.
아, 여덟 시까지구나.
아, 여덟 시까지여가지고 하, 그러니까 그때 다섯 시니까 하러 가래, 가, 가러 가 상황했어. 나오래. 간 다음에 감자탕 먹고 왔어.
어머, 됐네.
개이득 봤지.
응, 투표했네. 감자탕, 감자탕에 한 표?
뭔가 뭐라 했,
감자탕.
내가 커피하라니까 많이 땡기지가 않아. <laughs> 구워 먹고 왔다니.
형, 그런, 그런 건 내가 말해줘야 돼. 어, 맞아, 그거 올릴 거야. 아, 아, 달립니다. 아,
<laughs>
저, 저, 제 폰이 유턴하는데요?
아, 유산으로 왔는데 기운다니까?
바가지,
저 제 폰, 저 제 폰이 유턴해요. 안 돼, 내 폰.
바가지.
네.
물약, 나 물약 좀 까고. 예, 물약 진짜.
아,
물약이 없네.
달리지 말래. 나 달리지 말래. 못 달리게 막았어.
어? 딸기 막았다고? 어쩔 수 없지. <laughs> 진짜 이거.
아.
야야야야, 뭐가 떨어지게. 너, 와, 이거 써줄게.
<laughs>
삼, 이, 일.
기다려, 기다려.
뻥. <laughs> 야, 나 혼자
죽어라!
뭐하는
얼어붙어라!
아, 얼어붙어라! <laughs>
<laughs> 미친놈아. 야, 이거 먹어라.
이런 거 아니야?
또 얼어붙겠다.
야, 이거 먹어라. 난 뒤에 거 먹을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된 거야.
아, 화나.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왜 니 가는데 앞에 막아드릴까요?
<laughs> 조졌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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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안 줬는데 가버리네.
<laughs> 아,
야, 이거, <laughs> 잠깐만.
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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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방금 환희가 내 씨에프 먹었어. <laughs>
아,
표식 맞춰놓은 거 먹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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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칠 퍼센트가 됐어.
그러면 나 한 번 죽어야 돼. 좋았어.
어, 안녕하세요.
한 번 죽었어.
사람입니다.
됐어. 한 번 죽었으니까 템을 샀어. 템을 샀으니까 이제 템을 또 사야지. 아, 오늘 그거 하지. 즉, 자발의 풀 잼버터.
자폭파리.
자폭카림?
어,
천민가요? 사련민가요?
자폭이요.
작곡이에요? 누가 작곡에도 종류가 있을 거 아니야?
자폭이요. 다 있다고요.
아하.
알맹이. 나는 아니다.
얼맹이네. <laughs> 안 죽어.
나는 아니다.
않아.
안 죽는다, 이런다.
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길을 못 벌레.
달려! 나이스.
아니, 너무 무서워.
와, 씨, 깜짝아.
한 번도.
<laughs> 누구 사라졌는데요?
야, 궁으로 누가 사라졌거든? 앞에서? 누군지 모르겠지만.
뭔가 없어졌다?
<laughs> 사라졌어.
야,
뿌려졌는데?
이 장면, 이 장면 딱 이렇게 이제, 딱 심쿵사 이렇게 해놓고, 영상 딱 시작하기 전에 미리 보기 해놓고 심쿵파 딱 해놓고 하면 되겠다.
그걸 썸네일로 써.
<laughs> 완벽.
그걸 썸네일로 써.
뭐야, 녹화 중이야?
녹화는 너가 올 때 이미 시작해놨지.
아, 그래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고고고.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빠빠.
덤벼, 덤벼. 싸워, 싸워.
니가, 니가 그 이름 바로 연계백수소 깜시.
야.
응, 안 돼. <laughs>
응?
운명.
우리 팀에 트린다미,
야, 저, 저.
어?
어? 뭐라고?
우리 팀에 트린이 있었어?
어? 아니? 저 뭐.
트린?
트린?
트런들?
저, 와, 보타 주웠고. 보타네. <laughs> 아저씨! 사십 분에 이도, 이도 추가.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애니베 오면, 잠깐만, 여기 대기 까고 있어. 예. 안 맞아, 기분이 나빠. 하나, 둘, 셋!
아, 나 죽어! 놀고 있는데 킬하고 있어.
아,
이기고 있는데?
재미없어.
이기고 있는데?
아.
달려!
달려라, 달려, 로봇이야.
아니야, 아니야, 멈춰, 멈춰, 멈춰.
나라, 보이.
<laughs>
너무, 너무, 그때가 안 돼.
멈추라고! 오, 잠깐만, 이거, 아, 까비.
더블 킬.
더블, 그저,
아깝다. <laughs> 아깝다. 까비 아깝고.
내가, 오-
아니, 그걸 네가 잡으면 되잖아. 우리는 재미를 추구할 뿐.
야, 내 처음에 안 보는 게 좋을 거야.
다른 건 모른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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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한테 왜 그래? 그냥 이속 켜줘.
이거,
아니야, 미안해. 잘못했어.
지금 거. <laughs>
아니, 난 잘못한 적 없어. 일로와. 니가 그랬냐?
아, 야, 변이됐으면 가만히 있어.
완벽했지?
역시 즐김 각.
아,
야, 야, 오버워치도 즐게만 이겨.
야, 뭐야. 아니, 아니, 여러분, 이속을 켜주세요. 이속을 켜주십니까?
야, 나이스!
좋았습니다. 우린 잡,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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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환희가 막아버리네.
아니 벽으로 신박하게
나오고.
안녕.
<laughs>
안녕! 아!
가고 있는 거 안 보여?
가고 있네, 저거.
헤카림은 이게 정석템이라고.
내 기준, 내 기준 전투력은 백팔십만인데 나는 백칠십만이야. 백칠십칠만이야.
형, 나 평균이 십칠만인데 내, 내 전투력은 십칠만 삼천이네?
<laughs> 칠십오라서 그런가?
아,
나 십일이야, 나.
아 미안해.
어?
빠빠. <laughs> 방금 말파 아님? <laughs>
아, 말포 죽었냐, 누구?
아 미안. Sorry sorry.
상관없어. 왜냐? 또 큐 더블. 왜, 그 게임 나와니까. 고고고! Go, is go, go, go!
We go, we go, we go.
<laughs> Go, go, go! Go, go!
도망가요. 오.
No, die, die, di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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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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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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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Die, die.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Die, die, die.
I like, I like banana.
<laughs> 뭐야, 이거 지금.
기다려 기다려. I like banana.
<laughs> 뭐라, 뭐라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I like banana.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저기요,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헤카림 씨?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라.
아, 그럼 그, 어, 마나 없잖아. 마나 없는 사람 먹어야지.
아, 체력이 없다가 너는.
알았어. 야, 만화가 안 차, 근데.
마나 마나.
<laughs> 조졌고.
아! 먹어. 아, 바나나 맛있어.
자식이. 벌써 하나 드리고 난리야. 이 자식이.
장판에서 싸우면 내가 유리할 텐데.
어, 마나 너무 맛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마나 잇 꿀맛. 길막은 환희가 하고 욕은 제가 먹네.
<laughs> 왜 이렇게 꿀잼이냐, 이거?
괜찮은데?
개이득인데?
I like banana. I don't 나는 커플이 싫어. 그렇기 때문에 자야를 죽여버리고퍼.
라칸 없잖아, 근데 어차피.
약간 없잖아, 어쩔.
아니야. 그래도 커플은 커플이야. 가자. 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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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 다음은 역시 호락하지. 바나나 최고, 바나나 최고, 바나나 최고, 바나나 최고, 바나나 최고, 바나나 최고, 바나나 최고. 아, 바나나 없었는데. <laughs>
개꿀.
이미 열총 심판이라고.
와, 트런들 개트롤.
아, 진짜.
달린다.
시야 때문에 졌네.
나를 언제 부활하냐? 일 초 남았구만.
달려. 꺼. 꺼. 어, 안 돼. 야. 아, 아, 아,
끝까지 산다.
음, 막 나 혼자 산다 이런 느낌? 야, 너 나한테 그랬냐? <laughs>
여기 있으면 아플 텐데. 어디 가세요?
여기 가요. 여기로 가면 그 맛집 있다고. 이게 바나나 쉐이크가 그렇게 맛있대. 이거 바나나 쉐이크 전문점이래. 바나나 먹다가 외국인 아저씨가 나 죽이는데.
<laughs>
아, 내 거야. 아, 아, 맛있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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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 맛 없어 보여.
<gasps> 맛이 없다고. 이럴 수 없어.
하나, 둘, 셋! <laughs>
바나나는 맛있어야 해.
잠깐만. 저기요?
<laughs> 네?
어디 갔어요, 헤카림?
왜요? <laughs>
아, 저기 있구나. 깜짝아, 어디 갔나 했네.
<laughs> 아, 저기.
바나나는 맛있어야 해.
<laughs>
<laughs> 어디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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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어요.
다 그 부분 먹고.
안 돼.
죽여봐, 죽여봐, 그거 새끼야.
이렇게 죽었다고 한다. 아, 재밌다. 음, 꿀잼. 예.
그제.
뭘?
게임. <laughs> 꿀잼 같게 녹화를 종료하고 포. 녹화 종료.
Again.